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윈도우 십 정품 인증 무료 방법들과 윈도우 십 정품 천오백 원 제품 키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는 윈도우 세븐에서 윈도우 텐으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해서 윈도우 십 프로를 정품 인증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컴퓨터 변경을 대비해서 제품키 없이도 윈도우 텐을 다시 인증할 수 있도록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추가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추가하는 방법은 윈도우 설정에서 업데이트 및 보안, 정품 인증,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추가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추가하면 됩니다. 정품 인증 활성화 부분이 Windows가 Microsoft 계정에 연결된 디지털 라이선스를 사용하여 정품 인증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보이면 계정이 연결된 것입니다. 다른 컴퓨터에 윈도우 설치할 때는 제품 키 없음으로 입력 부분을 건너뛰고 로컬 계정으로 로그인 설정을 한 후 윈도우를 설치합니다. 다시 윈도우 설정, 업데이트 및 보안, 정품 인증 페이지에서 문제 해결을 선택합니다. 문제 해결사에 정품 인증을 할 수 없다는 메시지가 표시되는데요. 최근 이 디바이스의 하드웨어를 변경했습니다라는 문구를 선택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및 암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연결된 단말기 목록에서 새로 윈도우를 설치한 디바이스를 선택하면 인증이 되는데요. 저는 여러 대의 컴퓨터에 윈도우 정품 인증을 반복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단말기 메뉴에서 디바이스 제거를 하는 실수를 했는데요. 이 실수 때문인지 아니면 여러 번 하드웨어를 변경해서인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하여 윈도우 십 정품 인증을 할 수 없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상담원과 전화 상담을 했는데요. 상담원은 윈도우 텐 제품 키가 없으면 도와줄 수 없고 정품 키를 구매해야 한다는 대답만을 반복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윈도우 명령 프롬프트를 사용해 윈도우 텐 정품 인증을 무료로 하는 방법을 찾아서 사용해 보기로 했는데요.
윈도우 검색창에 씨엠디 입력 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누르면 명령 프롬프트가 실행됩니다. 레지스트리 제품키 삭제 명령어 slmgr 빈칸 슬래시 씨피케이와이 입력 후 엔터키를 누르면 새 창에 레지스트리에서 제품키를 지웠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타납니다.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제품키 삭제 명령어 slmgr 빈칸 슬래시 upk 입력 후 엔터키를 누르면 새 창에 제품키를 제거했다는 문구가 나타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지금까지 기존 윈도우 제품키를 삭제한 것입니다. 윈도우 버전별 케이엠에스 제품키 주소를 참고하여 윈도우 제품키 설치 명령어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저는 윈도우 텐 프로 버전 제품키를 사용했습니다. 명령 프롬프트에 slmgr 빈칸 슬래시 ipk 윈도우 텐 프로 씨디키 입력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 삭제한 제품키 대신 새 제품키를 입력한 것입니다. 윈도우 라이선스를 관리하는 케이엠에스 키 관리 서버 설정 명령어 입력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 서버에서 정품 인증을 한 것입니다. 윈도우 케이엠에스 제품키 인증 방식은 기관 자체 서버에서 윈도우 십 정품 인증을 하는 방식인데요. 사용기간에 제한이 있습니다. 명령 프롬프트에서 slmgr 빈칸 슬래시 expr 명령어를 사용하면 윈도우 라이선스 남은 기간을 알 수 있는데요. 육 개월 사용 후 기간 만료 날짜일을 알 수 있습니다. 육 개월마다 정품 인증 명령어 slmgr 빈칸 슬래시 에이티오 입력해서 윈도우 라이선스를 재인증해야 되는데요. 재인증이 불편하기도 하고 제가 해당 기관 소속도 아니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픈마켓에서 윈도우 십 제품키를 저렴하게 팔았다는 기사를 본 기억이 있어서 구글에서 윈도우 십 제품키로 검색을 해보았는데요. 위메프에서 윈도우 십 정품 인증 제품키를 천오백 원에 팔고 있었습니다. 이 중 한 곳을 선택해 구매를 하니 이메일로 윈도우 텐 프로 제품키를 보내왔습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및 보안, 정품 인증, 제품키 변경 메뉴에서 구매한 제품키를 입력하니 정품 인증이 되었습니다.
명령 프롬프트에서 윈도우 라이선스 상세 정보 확인 명령어 에스엘엠지알 빈칸 슬래시 디엘브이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니 볼륨 맥이라고 보입니다. 구글에서 찾아보니 맥은 다중 정품 인증키로 하나의 제품키로 수백 회 이상 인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키입니다. 회사나 교육기관에서 사용하는 제품키입니다. 에스엘엠지알 빈칸 슬래시 엑스피알 명령어를 입력하면 영구적으로 정품 인증되었다고 보이지만 제가 관련 기관 소속이 아니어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 관계에 있는 온더허브 사이트에서 학교 이메일 주소로 윈도우 텐 Education 제품 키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요. 저도 학교 이메일 주소가 있어서 온더허브 사이트에 가입 후 이메일 주소 인증을 했습니다. 학교 이메일 주소는 도메인 뒷부분이 에이씨 점 케이알로 끝나는 이메일 주소입니다. 메뉴에서 윈도우 십일 자격 인증을 클릭합니다. 국가는 코리아를 선택하고요. 학교도 코리아 입력 후 해당 학교를 찾습니다. 윈도우 텐 또는 윈도우 일레븐 Education 제품 키를 무료로 구매하면 내 구매 목록에 제품 키가 삼십 일 동안 보관됩니다. 제품 키 다운로드 후 윈도우 정품 인증 메뉴에서 제품 키 변경으로 정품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